이 영상 안 보고 선택 잘못하시면 삼 년 동안 오십만 원의 손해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넷의 모든 것 아정당 통신 조민상입니다. 통신사 할인의 모든 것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꼭 시청해주세요. 통신사 할인은 네 가지가 전부인데요. 결합, 약정, 복지, 그리고 카드 할인이 있습니다. 결합 할인은 복잡하기 때문에 별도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고요. 오늘은 나머지 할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알아볼 것은 약정 할인입니다. 삼 년 약정 할인율이 인터넷 통신사 할인 중 가장 강력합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엘지의 백 메가 인터넷의 경우 일 년간 사용한다는 가정을 한다면 삼 년 약정 시에는 총 요금이 이십육만 사천 원인데 비해서 일 년 약정 총 요금은 오십칠만 오천오백이십 원으로 삼십일만 원가량의 손해가 발생합니다. 여기에 받으실 수 있는 현금 사은품까지 합치면 약 사십오만 원의 손해가 발생하는 셈인데요. 삼 년 약정으로 가입하셔서 일 년 뒤에 해지하신다고 해도 위약금이 이십만 원까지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요. 삼 년 약정을 하시면 이십오만 원이 이득이시고요. 만약 티비까지 하신다면 월 요금이 더 크기 때문에 오십만 원 이상 이득이 생깁니다. 약정 할인에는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인터넷은 삼 년 약정과 복지 할인 중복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할인율과 사은품을 생각했을 때 약정 할인을 받는 것이 훨씬 이득이겠죠? 자, 그러면 이번엔 복지 할인입니다. 삼 사 모두 대상자가 같은데요. 장애인 국가유공자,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만 육십오 세 이상 가구주, 다자녀 가구 등으로 나뉩니다. 삼 사의 요금 감면 비율은 모두 동일합니다. 여기서 내용을 읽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고 봐주세요. 복지 할인은 인터넷, 티비, 모바일을 상품별로 개별 신청하는 방식입니다. 즉, 휴대폰에 복지 할인을 받고 계셔도 인터넷에서 복지 할인을 적용하실 수 있다는 뜻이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카드 할인입니다. 카드 할인은 정해진 카드 실적을 채우면 일정 금액을 할인해주는 방식인데요. 카드 할인은 다른 모든 할인과 중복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드에 따라서 실적으로 인정받는 범위는 다르기 때문에요. 카드 결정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만 매달 제휴카드 리스트는 바뀌는데요. 제휴카드 리스트 링크는 아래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혼자서 찾아보시긴 조금 번거로우시죠? 그럴 때는 주저 마시고 저희 아정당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고객님이 놓치고 지나가실 수 있는 그 모든 할인이나 혜택 등을 저희가 대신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지금까지 아정당의 조민상이었습니다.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